안녕하세요. 그누애NCS의 그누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 국가공무원 칠 급 PSAT 모의평가 자료해석 영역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총 다섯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십일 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뭐 어떤 심사 결과에 대한 자료인데 A에서 D에 해당하는 기간을 바르게 나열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. 심사 결과는 단위 건이고요. 관련 있음, 관련 없음, 각하, 전체, A, B, C, D 이렇게 있네요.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조건을 보면서 답을 찾아가는 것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 먼저 볼 거는 확정 정보가 많은 조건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럼 한번 볼게요. 우주청의 관련 없음 비중은 혁신청의 비중보다 작다라고 했어요. 둘 비교죠. 어, 기관별 심사 결과 중 문화청이 가장 크다라고 했으니까 하나를 고정하는 거예요. 그리고 각각 건수는 과학청의 혁신청보다 많다고 했으니까 역시 둘 비교고요. 그 다음에 과학청과 우주청이 나오니까 둘 비교죠. 둘 비교보다는 일 고정부터 풀면서, 어, 확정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. 그럼 볼게요. 전체 중 관련 없음 비중이죠. 문화청이 가장 크다고 했어요. 근데 보면은 전체 중 관련 없음인데 보다 보면 D가 구분의 구예요. 일이죠. 그렇기 때문에 D는 무조건 문화청이 되고요. 일단 일 번과 삼 번은 답의 후보에서 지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, 둘 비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세 개가 남았죠. 세 개가. 그랬을 때 A, B, C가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이런 관계가 있었고 우리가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됐다 라고 하면 우리는 이 아이디어를 먼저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. 일 번은 A일까요? 모르죠. 그럼 B일까요? 모르죠. 하지만 확실한 거는 A나 B입니다. A or B가 되고 그 말인즉슨 C는 절대 안 된다 라는 거고요. 이 번도 동일한 논리에 따라 가지고 B인지 C인지는 모르지만은 A는 절대 안 된다 라는 거. 요거기 때문에 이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? 소거법으로 진행한다 라는 거 먼저 깔고 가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둘 비교 중에서도 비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절대값이 있어요.
요게 좀 더 보기 쉬우니까 절대값부터 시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각각 건수는 과학청이 혁신청보다 많다고 했으니까 각각 건수는 오십구, 사, 삼 순서죠. 그랬을 때 과학청이 혁신청보다 많은데 그럼 과학은 B는 안 되고요. 혁신은 C는 안 되죠. C 안 되는 거, 어, 일 번 안 되고요. B가 과학청인 거는 없네요. 즉, 어, 더 이상의 소득은 안 보였습니다. 그러면은 또 밑에 거 한번 볼게요. 관련 없음 대비 관련 있음의 건수. 그랬을 때 삼십삼 분의 팔, 칠십칠 분의 십칠, 삼백오십 분의 구십구, A, B, C 이렇게 되겠죠. 음, 그리고 과학청이 우주청보다 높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랬을 때 A, B, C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큰지를 그리고 어떤 게 가장 작은지를 찾으면은 이제 과학청이 어디가 될 수 없고 우주청이 어디가 될 수 없고 이런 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보면은 대충 이십 퍼센트보다는 다 크죠. 근데 삼십 퍼센트보다는 다 작아요. 그럼 삼십을 비교를 해볼게요. 삼십이란 거는 구 점 구고요. 이십일에 이십일, 이십삼 점 일, 삼십하면 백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거의 팔십 퍼센트, 여기도 거의 팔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높죠. 그렇기 때문에 C가 가장 크게 되겠죠. 그랬을 때 우주청은 C가 될 수가 없어요. 이해하셨죠? 그리고 과학청은 일단 A, B를 비교해 봐야 되는데 요거부터 먼저 판단하면은 우주청은 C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번 역시 틀린 선지가 돼서 사 번 혹은 오 번 이렇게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말했던 거, 객관식 문제를 풀고 있다는 거. 그랬을 때 C는 과학청이죠. 이거를 C 과학청을 또 찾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제 우주청과 혁신청 둘만 찾으면 되는데요. 이 나와 있는 조건은 일 번 조건이 되겠습니다. 그럼 볼게요. 어, 전체분의 관련 없음이에요. 전체분의 관련 없음 삼십삼, 구십칠 분의 칠십칠. 그리고, 어, 우주청이 작다라고 했어요. 요렇게 돼 있죠. 그럼 요거를 찾으면 되는데 역시나 분수 비교 크게 어렵지 않아요. 여기는 대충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면 백분의 팔십 비슷하죠. 근데 여기는 여기를 또 구할 게 아니고 얘를 팔십을 해보는 거예요. 팔십 하면 삼십육 나오죠. 즉 팔십보다는 좀 아래다. 즉 여기가 A고 여기가 B니까 B가 더 크다 해서 우주가 A, 혁신이 B 요렇게 해서 사 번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꽤나 볼 게 많은 그런 문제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번부터 십 번보다는 난이도가 좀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제일 기본적인 거는 확정 정보가 많은 조건부터 풀고 세 개 있는데 두 개씩 비교를 하려면은 요거 소거법 꼭 기억하시고 그에 맞춰서 풀면 되고, 객관식 역시 이용해라는 거 꼭 숙지를 하시면은 또 다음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겠죠. 십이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자, 뭐 에이엘의 주거비, 식비, 생활비 옳은 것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림이 두 개가 나와요. 그림이 두 개가 나오는데 비슷하죠. 뭐 점 찍혀 있고 가로축, 세로축 있고, 그랬을 때 어떤 게 같고 어떤 게 차이가 있는지 요거를 잘 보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주거비, 식비 있고요. 뭐 만원, 만원 있고 뭐 점 찍혀 있죠. 그리고 식비, 필수 생활비가 있네요. 즉 식비와 식비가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수 생활비는 세 가지를 합친 거고요. 즉 요 라인에 있는 게 요 라인에 있다. 요 정도. 요 정도는 보기 보기 전에, 선지 보기 전에 빠르게 캐치하시고 가면은 편할 것 같아요. 그럼 일단은 일 번부터 풀어보면서 너무 그림을 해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는 선지에 맞게 해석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그럼 일 번부터 가볼게요. 의복비에 대해서 물-, 묻고 있어요. 근데 식비, 주거비 나오는데 의복비는 안 나와 있죠. 필수 생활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즉 필수에서 주거비, 식비를 빼면은 의복비가 나오죠. 요거 한번 잘, 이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보이지 않는 정보를 물어본다는 거는 이제 PSAT 문제 선지를 구성하는데 기본적인 거라는 거 정도는 캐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의복비 한번 찾아볼게요. A 같은 경우에는 식비, 주거비 합치면은 구십입니다. 아니다, 죄송합니다. 구십, 삼십이니까 백이십이죠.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음, 육십, 삼십이니까 구십이에요. 근데 B를 찾으면 여기 있죠. 근데 여기가 구십이니까 B의 의복비는 십만 원이에요. 십만 원. 그렇죠. 근데 A는 일단은 구십 라인이에요. 그럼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어느 것을 해도 백이십에서 차이는 삼십 아니면 사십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A가 작은 게 아니고 B가 작기 때문에 틀린 선지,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의복비가 영 원인 가구, 의복비가 영 원인 가구라는 거는 식비 더하기 주거비는 필수다, 이렇게 되는 가구를 찾아야 되는데 A부터 L까지 일단은 보기는 다 봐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선지다. 요거를 파악하셨다면은 당장 풀고 잡고 있을 게 아니고 삼 번부터 넘어가셔야 되겠죠. 그럼 삼 번부터 가볼게요. 주거비가 사십만 원 이하. A, B, C입니다. A, B, C죠. 어, 의복비는 각각 십만 원 이상이냐고 묻고 있어요. 근데 우리 하나 힌트. 자, B는 십만 원. 아까 A 풀면서 얻었죠. 그리고 A 일 번 풀면서 얻었고 A도 삼십 혹은 사십이라는 거 얻었죠. 그럼 우리는 일 번을 이용해서 삼 번에 삼분의 일을 푼 거예요. 즉 C만 확인하시면 된다 했을 때 C는 백십만 원입니다. 백십이면은 차이가 삼십이니까 삼십이죠. 어, 각각 십만 원 이상이네. 답 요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저 연습이니까 사 번, 오 번도 그리고 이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. 식비 하위 세 개 가고 했어요. 식비 하위 세 개면은 B, G, L입니다. 그리고 합을 물어봤어요. 합.
육십만 원 이상인지 요거를 묻고 있습니다. 우리 또 B 구했죠. 계속해서 선지에서 연계해가지고 힌트를 주려는 움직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G 같은 경우는 백십이죠. 그러니까 G는 백십이니까 여기는 십만 원 이렇게 되겠고요. L, L은 백삼십입니다. L은 백삼십이고 백삼십이니까 삼십에서 합하면은 오십이다. 그래서 틀렸다. 요 정도 빠르게 가능하고요. 팔십만 원이면서 백삼십인 가구는 K냐고 묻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요게 어디냐? 안 궁금하다는 거, K가 맞냐 아니냐만 판단하면 된다는 거. 자, 식비 팔십, 그리고 실수생활비가 백삼십 여기 있죠. 근데 이걸 잘 보면은 어떤 게 가능하고 어떤 게 불가능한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. F 같은 경우에 백삼십, H 백사십, K 백오십이죠. 근데 필수생활비가 백삼십이라는 거는 F밖에 안 돼요. 그렇죠. 왜냐면 의복비가 마이너스 십만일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F니까 아니다. 굳이 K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고, 굳이 뭐 어딘지 찾으려면은 뭐 F 정도, 요 정도는 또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 의복비가 영 원인 가구가 한 곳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일단은 F를 찾았습니다. 그렇죠. F를 찾았고 또 나머지를 빠르게 한번 찾는 것도 가능은 해 보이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옆에 I 보니까 역시나 백삼십이고 백삼십이네. 그럼 I도 있네. 요 정도. 뭐 몇 곳인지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는 없어요. 한 곳인지 한 곳이 아닌지 정도만 파악하면 되고요. 그 정도 하면 되기 때문에 이 번도 이렇게 아니다라고 하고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팔, 항공기 팔백 대, 어, 옳은 것 모두 구하는 거예요. 일단 뭐 이륙, 비행, 착륙 있고요. 원인 불명, 기계 결함 뭐 이렇게 이륙, 착륙 세 개 중 하나고 네 개 중 하나다. 즉 이 표에 모든 원인이 다 들어있다 정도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보기 보고 기역, 니은, 디귿 중 두 개 문제, 세 개 선지 풀어. 즉 하나 어려운 거 패스라는 거. 자, 이거 아까도 아까가 아니고 이번 같은 모의평가 풀면서 말씀드렸죠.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. 볼게요. 자, 이륙 중에 인적 오류를 했어요. 이륙 중에 인적 오류면은 요만큼이죠. 그럼 오십 곱하기 오십오입니다. 이 정도는 뭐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착륙 중 원인 불명. 착륙 중 원인 불명은 진해서 안 보이겠네요. 십오 곱하기 십오는 이백이십오죠. 열두 배 이상이냐고 하는데 이백이십오의 열두 배는 이렇게 하고, 어, 사백오십 더하면 되니까 이천칠백, 즉 열두 배 이상 맞습니다. 왜냐면 이천칠백오십 이렇게 되니까요. 이게 크죠? 이렇게 하면은 되실 것 같고요. 비행 중에 원인 불명, 그리고 착륙 중에 기체 결함, 비행 중에 원인 불명은 삼십오 곱하기 십오고요. 그 다음에 착륙 중에 기계 결함 여기는 십오 곱하기 삼십오 같죠? 아닙니다. 요렇게 어, 이걸 하는 걸 늦었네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 비행 중에 인적 오류, 비행 중에 인적 오류, 비행 중에 인적 오류를 하면 삼십오 곱하기 사십이 되겠네요. 그리고 이륙 중에 기계결함으로 추락한 항공기, 이륙 중에 기계결함 오십 곱하기 십오. 그러면 여기는 칠십오고 여기는 음, 칠에 십사 이렇게 되겠는데 십사 퍼센트고 칠 점 오 퍼센트라는 거, 그리고 차이는 육 점 오 퍼센트라는 거, 그리고 팔백을 곱하면 된다는 거. 그럼 일 퍼센트는 팔이죠. 그렇죠? 그럼 육 퍼센트는 사십팔이고 영 점 오까지 더한 숫자는 사 더하면은 오십입니다. 오십육이 아니고 오십이죠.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답은 삼 번. 요렇게 푸시면 되고요. 리을도 한번 볼게요. 기계결함으로 추락한 항공기 수. 기계결함, 음, 기계결함 오십 곱하기 십오 더하기 삼십오 곱하기 이십오 더하기 십오 곱하기 삼십오 이렇게 되겠네요. 총 이십 퍼센트 이상이냐고 물었어요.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같은 거 묶어주시면 편하겠죠. 삼십오 곱하기 사십이고요. 여기는 뭐 오십 곱하기 칠은 칠백오십 될 거고 여기가 천사백이니까 이천백오십에서 크겠죠. 그래서 리을도 맞는다는 거, 요 정도 빠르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형적인 곱셈 비교 많이 하는 그런 문제고요. 각 칸이 얼만지 가로 세로만 구하면은 빠르게 푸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 번. 어, 뭐, 어, 기상상황과 드론 비행 허가 자료고 옳은 것, 그리고 드론 비행 및 촬영 허가 신청 결과, 기상상황 결과 있고요. 날짜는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쭉 있습니다. 조건 이렇게 있고요. 비행 조건, 촬영 조건 있는데 일단 볼게요. 어, 항목별 비행 조건을 모두 충족, 비행 허가가 허가할 때 비행에 적합하다. 그렇죠? 그다음 또 모두 충족, 촬영 허가가 허가할 때 촬영에 적합하다. 그다음 둘 다 충족, 어, 둘 다 허가할 때 항공 촬영에 적합하다. 요 정도. 각각 어, 비행, 촬영, 항공 촬영 적합한 그 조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날, 날씨는 다 똑같죠? 한번 볼게요. 자, 보기 보면은 비행에 적합하다, 촬영에 적합하다, 항공 촬영에 적합하다라고 묻고 있어요. 그럼 일단은 안 되는 거, 무조건 안 되는 거, 날씨 안 좋은 날 무조건 안 되죠. 예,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요걸 보면은 어, 기준 충족, 허가, 적합이고요. 기준 충족했는데 허가 안 나면은 부적합이죠.
근데 우리가 묻고 있는 건 요거예요. 즉 허가가 난 것만 확인을 먼저 하시면은 더 편하겠죠. 그럼 비행에 적합한 것부터 한번 볼게요. 어, 비행에 허가가 난 거는 일단 불어는 볼 필요 없죠. 허가 봤을 때 오 미만 십 미만인데 다 자연수입니다. 그렇게 되면 사랑 구, 사랑 구 기준, 그다음 구랑 사 기준 요렇게 보는 게 훨씬 덜 헷갈려요. 덜. 자, 그럼 여기는 허가 가능하죠. 그 다음에 사랑 구. 근데 날씨 때문에 안 되죠. 사, 구 초과, 사, 구도 초과, 여기 사, 구 초과, 사, 구 가능, 사, 구 초과, 어, 사, 구 가능, 사, 구 가능, 사, 구 가능, 사, 구 초과, 사, 구 가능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일 맞죠? 요렇게. 자, 그러면은 니은 디귿도 역시나 다 봐야 되겠네요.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역시 촬영도 똑같이 불어인 날 제끼고요. 허가부터 보시면 돼요. 대신에 구사라는 거, 구사. 구사. 여기 날씨 때문에 안 되고요. 구사 안 되죠. 구사 안 되고, 구사 안 되고, 어, 구사 가능하네요. 구사 안 되죠. 불어 불어 제끼고, 구사 가능, 구사 불가능, 구사 가능. 일, 이, 삼, 사. 어, 그러면은 우리가 사 일 되기 때문에 니은도 틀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 항공 촬영에 가능한 경우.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표시를 다 했죠. 표시를 한 것만 보면 돼요. 그리고 조건은 사, 사로 가셔야겠죠. 사, 사면은 여기 가능하고요. 여기도 가능, 여기도 가능, 여기도 가능. 즉 가능해서 답은 사 번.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뭔가 디귿, 니은, 디귿이 연계가 되고 있다는 거 조금 느껴지시나요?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순서대로, 저는 웬만하면 순서대로 편, 푸는 편이거든요. 특히나 이런 문제는 비행, 촬영, 항공 촬영 좀 뭔가 연계되는 느낌으로 쭉 풀어주시면은 좀 더 각각 선지를 좀 빠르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 한번 볼게요. 음, 면적이 가장 넓은 면적, 요걸 물어보고 있고, 임도 조성 현황, 퍼센트 킬로미터, 킬로미터 per 헥타, 비율, 길이, 밀도고요. A부터 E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즉 A부터 E 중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게 뭐냐라고 하고 있고, 면적은 여기 나오죠. 즉 면적은 밀도분의 길이다. 길이다. 요걸 구하셔야 되는데, 일단은 여기가 비율로 돼 있고 여기는 길이가 돼 있어요. 즉 단위가 같지 않습니다. 그럼 우리는 뭔가 하나를 변형시켜서 바꿔야 되겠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. 근데 여기 보니까 비율은 길이분의 길이고 간선임도는 또 길이분의 길이죠. 그랬을 때 여기 길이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요거를 다 임도로 나눠주면은 작업 길이, 간선 길이. 근데 여기는 작업 비율이고요.
여기는 간선 비율이죠. 그 두 개 더했을 때 합이 일이다라는 거. 그러면은 작업인도 비율이 칠십이라는 거는 간선 비율은, 아, 작업인도 비율이 삼십이면은 반대인 칠십, 팔십, 칠십, 오십, 육십이네 정도 빠르게 파악이 가능할 거고요. 이게 단위가 퍼센트잖아요. 그것까지 잘 생각을 해본다면 칠십 퍼센트일 때 칠십이면은 총 길이, 전체 길이는 백이다. 팔십 퍼센트일 때 사십이면 총은 오십이고, 여기도 오십이고, 여기는 사십이고, 여기는 백이다. 요 정도까지 빠르게 착착착착착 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객관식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. A, B, C, D 중에서 뭐가 가장 크냐는 물음이기 때문에 뭐 두 개씩 비교, 세 개씩 비교는 좀 힘들고요. 대신에 한 방에 비교. 그리고 이 개념만 잘 파악한다면은 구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죠? 그리고 각각 나눠주면 됩니다. 십오 번에 백은 일단 값이 안 나오니까, 근데 대신에 육보다 크다, 요 정도. 오, 이 점 오, 사, 오, 즉 A가 제일 크네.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빠르게 풀 수 있겠죠. 일단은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풀어봤는데요. 전반적으로 민경채보다는 이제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대신에 여러분들도 각 문제에 필요한 그런 개념들을 먼저 한번 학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문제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익숙한 느낌으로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역시나 이번 강의에서 궁금하신 점, 이해가 잘 안 되시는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빨리 확인을 하고 답변을 달아드릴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는데요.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그누애 엔씨에스의 그누였습니다.